안녕 여러분. 이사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저와 찰스가 지금 이사를 준비 중인데요. 지금 이 집이 저희가 둘이서 1750불을 내고 있고요. Utility는 hot water, 전기, 인터넷 이렇게 따로 내고 있는데 사실 그냥 다 내고 있다고 해도 무방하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한 달에 이 집에 드는 돈이 2,000불 정도? 하우스 지하에다가 크기는 386 square feet, 단위 계산해보니까 한 11평 정도 되더라고요. 11평, 11점 몇 평 이렇게. 집이 굉장히 굉장히 넓고 좁은데 비싸서 하루하루가 스트레스라고 해야 되나? 저는 원래 이 집에 들어와서 살 때부터 정말 비싸다 생각을 했었어요. 굉장히 낡고 많이 어두워요. 창도 건물을 향해 나 있거나 해를 향해 나 있지가 않아서 커튼을 열고 막 이런 저런 짓을 다 해도 어둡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하에 있다 보니까 굉장히 굉장히 춥고 문틈이라든지 창문 틈이라든지 이런 게 마감이 잘 안 돼 있어서 밖에서부터 벌레도 들어오고 외풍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불편한 점이 정말 정말 많았는데, 한 가지 찰스의 마음을 바꾼 계기가 <laughs> 저희가 토마토 수프를 만들고 있었어요. 다 끓이고 나서 가르려고 blender를 꺼냈는데 여기 수납 공간 자리가 모자라서 blender를 살짝 안쪽에 있는 캐비넷에 넣어놨는데 거기 안에 거미가 죽어 있었다는 거예요. Blender 통 주위에 막 이렇게 거미줄이 막 이렇게 쳐져 있고, 거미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닌데 그거를 보고 되게 역한 마음이 들었다. 아, 나 이 집에서 살기 싫다. 약간 이런 생각이 딱 들었다고 해요. 저희 후보는 엑스포 라인이 있는 다운타운 쪽, 밴쿠버 다운타운의 동부 아니면 북부 메인 스트리트 지나서 commercial 주위에 있는 곳부터 정말 멀어도 한 브렌트우드 쪽까지 보고 있었어요. 밀레니엄 라인을 주로 본 이유는 제가 이제 아직 학교에 다니고 있기 때문에 저희 최대 버짓은 렌트비만 했을 때 2,000불. Utility가 포함되어 있으면 좋고요. Parking 포함되어 있으면 더 좋고, 집은 일단 이거보다 넓어야 되고요. 이거보다 작을 수가 없어요. 386 square feet보다 작을 수가 없어요. 주방에 dishwasher 있어야 되고, 가능하다면 발코니가 있는 곳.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지하에서 살다 보니까 바깥 바람을 원할 때 느낄 수 있는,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없어서 굉장히 속상해 했었던 적이 많았어요. 만약에 아파트로 가게 된다면 빌딩 안에 이제 gym, 수영장, 사우나, 자쿠지 이런 amenity가 포함되어 있는 빌딩으로 가고 싶어 해요. 하우스로 간다면 그 저희 버짓으로는 크기가 커지겠지만 그런 짐 같은 거는 기대를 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제 제가 아무래도 비염이 심하다 보니 바닥이 막 전체가 카펫이 되어 있는 곳은 안 갈 것 같고요. 냉장고도 조금 더 컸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게 몇 리터인지 모르겠는데 두 명이서 쓰려니까 많이 작더라고요. 저 여기 온 지 1년도 안 됐는데 지금 이사를 <laughs> 몇 번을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제 찾게 되는 집에서는 조금 오래 살고 싶어요. 저 이사 그만 다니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다음 찾는 집은 조금 많이 심사숙고를 해서 갈 생각입니다. 어제 보고 온 집은 뭔가 잘 될 것 같아요. 저희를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눈치였고 하나 단점이라고 하면 베란다가 없어요. 베란다가 없는 대신에 집이 조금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고 제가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거는 침대 방 view가 되게 좋아요. 방 한 면이 무릎 위로 다 창문이거든요. 도시 view가 이렇게 쫙 나와 있다는 게 좋았고 일단은 이제 그쪽에서도 어제 viewing 하던 게 남아서 저희한테 다시 연락을 주겠다라고 했고 저희도 이제 financial statement 같은 거 일이라든지 salary라든지 이런 걸 조금 문서를 종합을 해서 그쪽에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일단 다운타운에 있다는 게 정말 마음에 들고 그쪽 동네가 T&T랑 코스트코가 엄청나게 가까이에 있거든요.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이거는 크레이그리스트라는 사이트예요. 보통 집 구할 때나 중고 물건 매매할 때, 뭐 sitter를 찾을 때나 이렇게 여러 가지 용도로 많이 이용이 되는 그런 사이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집 구할 때 이 사이트를 굉장히 자주 이용을 하고 지금도 보고 있는데 옆에 보시면 필터가 있고요. 저는 maximum price 2,000불을 넣어놨고 스튜디오는 이제 원룸 같은 느낌이에요. 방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집이 그냥 네모내서 거기에 주방, 방 뭐 이런 게 다 있는 곳인데 저는 그게 싫어서 bedroom에 하나를 해놨어요. 적어도 하나는 있어야 돼서. 그래서 이렇게 찾아놓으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다운타운 오른쪽쯤에서 이렇게 보이는 두꺼운 라인이 지하철이거든요. 여기가 엑스포 라인이에요. 여기부터 시작해서 워터프론트 뭐 해가지고 그랜빌, 메인 쭉 내려와서 여기가 커머셜이에요. 커머셜? 그럼 여기는 밀레니엄이고 여기는 엑스포 라인이고 쭉쭉쭉 가서 여기가 렌프류? 그 스카이트레인에 가까운 그런 집들만 이렇게 봐뒀어요. 지금 가장 선호하는 부분은 이스트 밴쿠버, 다운타운 이스트 밴쿠버 이스트 사이드 쪽입니다. 이쪽. 너무 여기까지 가도 안 되고 제가 학교에 갈 때 스카이트레인이랑 가까워야 되기 때문에 이 매물 한번 봐볼까요? 봤었네 이미. 1950불에 521피트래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보시면 one bedroom, one bath가 있는 콘도래요. 여기 어딘지 알아. 여기 되게 번화가거든요. 바로 밑에 쇼퍼스 드러그 마켓 있고 요게 집이네요. 공용 공간이 굉장히 넓고 설마 저게 bedroom은 아니겠지? 네? Kitchen이 좁네요. Dining room이라고 할 만한 공간이 따로 없이 대신 여기 오븐 있고 dishwasher 있고 전자레인지 빌트인돼 있고 washer dryer도 보이고요. 여기에 수납 공간이 많아서 좋긴 하다. Bedroom이 엄청 조그맣네. 이거 어떻게 지나다니란 얘기임? King size 같은데. 17층 parking 포함이고 storage locker가 없고 unfurnished, 가구가 없는 상태에서 들어가게 되고 피트니스 센터가 있다고 나와 있어요. Pet 안 되고 5월 15일에 가능하다고 되어 있고 해서 여기서 그랜빌 메트로 바로 옆이네요. 요 건물인가 봐요. 아까 거기 있었던 사진은 여기 쇼퍼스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찍었던 것 같고요. 뭐야, 안과 같은 것도 있고 쇼핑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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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핑몰. 여기가 아파트 입구고 케그는 steakhouse입니다. Steakhouse가 바로 밑에 있고 여기가 메트로 입구인가? 메트로 입구가 어디지? 이거. 메트로 입구 맞나?
모르겠다. 아, 이거 아파트 입구인가? <laughs> 아무튼간에 이렇게 굉장한 다운타운 중심부에 있는 그런 매물이네요. 살기 좋을 것 같긴 한데 방음이 잘 안 돼 있으면, 아, 메트로가 여기 있구나. 방음이 잘 안 돼 있으면 약간 시끄러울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막 딱히 위험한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솔직히 저희가 살려고 하는 이 다운타운 이스트 사이드는 약간 sketchy한 부분 많아요. 보통 집 구하실 때 여기는 뺀다고 보셔야 됩니다. 요 area. Main Street이에요. 다운타운 이스트 사이드 쪽에 가지 말라고 하는 이유. 보여요? 이 거리에 계신 이 분들? 지금 훨씬 많고요. 본인의 안전을 위해 들어가지 말라고, 이쪽 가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살고 계신 분이고 익숙하신 분이면 뭐 그런 대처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여기 사시는 분들은. 근데 이제 여기 캐나다에 잠깐 오시는 분들이나 처음 오시는 분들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다치게 되면 보험도 없는데 뭐 수술비를 크게 내야 될 수도 있고. 여기 버스 정류장이 하나 있어요. 여기서는 웬만한 버스도 타지 마시고 <laughs> 조심하시면 됩니다. 하늘은 예쁘네요. <laughs> View 같은 거 원하신다면 여기 하버 쪽에 있으시거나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잉배가 눈앞에 보이는 곳은 정말 정말 비쌉니다. 진짜 비싸요. 가격 한번 볼까? 가격을 2000 max를 지우고 찾아본다면, 아, 많은 거 봐. <laughs> 나를 위한 집은 없다 이거지. Two bedroom에 2950이래. 나쁘지 않은데? 하우스네. 뭐야 이거? 이주치 아니야? <laughs> 1600 square feet인데 2950이라고. 이거 monthly 가격 맞아? 이상한데 이거? <laughs> 이상한데? 너무 싼데? Two bed에 1.5 bath. 1.5 bath라는 거는 욕탕, 세면대, 화장실 이렇게 있는 게 full bath예요. 그래서 1 bath고 0.5 bath는 아마 화장실이랑 세면대만 있는 그런 화장실을 0.5 bath라고 합니다. 개넓다. 1094 square feet? 우리 집 3배네? <laughs> 여기 있다. 여기 1 bath, 0.5 bath. 근데 이런 거 좋은 집 보면은 자꾸만 욕심이 커진단 말이야. 3,200불이에요. 달 3,200불.
This is it. Well, I swear there ain't nothing.